창세기 3장은 죄가 어떻게 들어왔으며 죄로 인해 공동체가 어떻게 파괴되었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져 서로 신뢰하고 존중해야 될 인격이 죄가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물이 어떻게 무너지는가를 이 말씀 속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1절 말씀에 뱀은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간교한 뱀의 유혹과 타락을 볼 수 있습니다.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뱀의 질문에는 간교한 언어와 그 속에 독이 퍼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와는 이 독이 든 열매를 덥석 물어 잡았습니다. 3절 말씀의 중앙에 있는 나무 열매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4절에 하나님은 분명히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5절에는 뱀의 유혹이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뱀의 유혹이 극을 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뱀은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여 불신하게 했습니다. 선악과를 먹으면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분별하게 할 수 있게 될 것이라고 유혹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와는 사탄의 이 유혹의 말을 듣고 난 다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보았습니다. 그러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먹음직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보았던 것입니다. 만약 그가 그것을 탐스럽지 않게 보지 않았다면 그러한 유혹을 받지도 않았을 것이고 그 유혹에 빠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와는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뱀이 유혹하는 그 말에 귀를 더 기울이고 말았습니다. 이것을 보면 듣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고 듣는 것이 얼마나 우리의 삶 속에서 과거나 현재나 미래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에게 너무도 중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을 듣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말해주고 있습니다. 세상의 말이 아니고 세상의 언어 아니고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살아가야 합니다. 세상을 보는 시간이 많으면 많을수록 하나님의 보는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이 줄어듭니다. 로마서 10장 17절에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사도 바울도 우리의 믿음도 들으면서 나고 그 들음의 내용은 그리스도의 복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어떤 이야기도 들을 수 없습니다. 세상에 어떤 말도 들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곧 그리스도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은 생명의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의 어떤 유혹의 메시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생명의 말씀, 그리스도의 말씀, 영원한 천국의 말씀을 듣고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신명기 6장 4절 말씀에 이스라엘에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유대인들은 자녀들을 교육할 때에 이스라엘아 들으라, 그들은 쇠마 교육의 원천을 그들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역사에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 어렸을 때부터 들려줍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살아갑니다. 그들의 말씀은 하나님의 전기요 하나님의 역사요, 그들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살아가는 유일한 생명의 말씀이 쇠마요, 쇠마 교육이 그 어렸을 때부터 그들의 삶을 지배하고 그들의 귀를 지배하고 그들의 몸을 지배하고 삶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주고 들려주는 것을 반복합니다. 반복하고 반복한 것이 그들의 삶이요, 그들이 세상의 삶을 살아가는 유일한 지배요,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말씀의 근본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 어렸을 때부터 기억하게 하고 기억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들은 만큼 생각하고 생각한 만큼 행동합니다. 우리가 어떤 나쁜 메시지를 들으면 그 나쁜 메시지가 우리를 지배하고 그 지배한 그 속에서, 그 생각 속에서 그 언어가 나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지배하고 그 말씀으로 나누고 대화를 나눌 때 그것은 우리의 생각, 우리의 몸을 지배하게 되며 우리의 몸을 지배한 그 생각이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세상 속에서 우리의 대화하는 상대방에게 그 언어를 나누면서 그것을 지배하게 됩니다. 신앙생활에 중요한 것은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3장 10절에 여호와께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사무엘도 하나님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자신을 부르실 때 말씀하옵소서라고 주님의 말씀을 듣는 자세로 자기의 몸을 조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대답했습니다. 무엇을 듣겠나이다 하고 자기의 몸을 조아렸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하십니다. 요한계시록을 보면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반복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세상 말종의 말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사도 요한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생명의 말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사람들이 귀 있는 자들에게 들으라라고 반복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에게 끊임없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시면서 그 음성을 들으면서 세상의 삶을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믿음이 성장합니다. 자라납니다. 우리 속에서 씨앗이 자라나고 씨앗을 통해서 그 말씀을 듣는 순간순간 우리의 몸과 마음이 자라나고 성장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위로를 받습니다. 아론이 두 아들의 죽음 앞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음으로 위로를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사도 바울의 일행이 탄 배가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났지만 바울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음으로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 말씀 속에서 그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그 들으면서 세상의 삶을 살아갑니다. 어려움이 닥칠 때 하나님의 음성은 길을 안내합니다. 길을 뚫고 갑니다. 어려움을 지나갑니다. 뚫고 지나갑니다. 두려움을 사라집니다. 우리 속에 어떠한 아픔도 고통도 두려움도 그 말씀 앞에는 그것이 우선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들음은 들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우리의 행동에 영향을 미칩니다. 나쁜 소리를 들을 때 나쁜 행동이 나갑니다. 나쁜 음성을 들을 때 나쁜 생각이 나갑니다. 그러나 더 좋은 말씀을, 좋은 음성을 들었을 때 좋은 행동이, 좋은 사고가 우리를 지배하면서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와를 보십시오. 유혹하는 사탄의 음성을 듣고 나니 시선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하와는 눈을 들어 그 나무를 보았던 것입니다. 보고 난 이후에는 하와의 모습이 어떻습니다? 어떻게 변했습니까? 먹을 수밖에 없는 그 유혹의 눈길 속에 그것에 덥석 물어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 나무를 바라보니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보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선악과가 갑자기 달라진 달라진 것이 아닙니다. 갑작스럽게 변한 것이 아닙니다. 그 선악과는 그대로 있었습니다. 과거나 예전, 지금이나 미래에도 똑같이 있습니다. 변한 것은 누굽니까? 바로 사람입니다. 바로 하와가 그것을 보고 변하게 됐고 그 마음속에 그 유혹을 이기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마침내 그 열매를 따먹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우리를 지배하는 생각은 우리의 행동을 지배하게 되고 그 행동을 가져오게 됩니다. 생각을 받아들이면 반드시 행동에 옮겨지고 그 옮겨진 행동을 통해서 어떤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우리 성도는 우리의 생각을 어떻게 지켜야 합니까? 우리는 생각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린도후서 10장 5절에 사도 바울은 영적 전쟁을 이야기하면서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에게 복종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어떠한 것도 세상에 복종하고 세상에 섬겨야 될 어떠한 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님께 복종하고 그리스도께 복종하는 그것만이 우리를 세상 속에서 살아가게 하고 승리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우리의 영은 거듭났지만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은 변화되지 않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우리 세상에 유혹하는 것이 많습니다. 우리 세상을 보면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삶을 사로잡고 지배하는 것이 세상에 많은 권력이요 물질이요 세상에 현혹하는 아름다운 것들이 우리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은 부패한 생각으로 그대로 여전히 우리의 삶을 지배합니다. 우리의 세상 속에서 그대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우리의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복종하고 나를 쳐서 주님께 드리는 것이 너무도 중요한 것입니다. 새벽에 우리의 잠을 깨고 우리가 주님 전에 나오는 것은 너무도 중요합니다. 새벽 제단을 쌓는 것은 우리 주님의, 우리 사랑하는 주님의 일꾼들의 사명이요 복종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자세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끊임없이 사탄의 유혹 속에서 복종하는 것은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오는 것입니다. 주님 성전을 사모하는 것입니다. 주님 교회에서 우리의 몸을 맡기는 것입니다. 그것이 주님 앞에 나가는 것이요, 주님 앞에 나의 삶 모든 것을 드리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하는 그 장면은 참으로 기가 막힌 것입니다. 가룟 유다도 주님을 사모했습니다. 주님을 따랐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 속에 사탄이 지배하고 있는 것을. 그래서 가룟 유다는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은 보여도 그 속에 사탄의 영이 들어가 그를 지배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은 30냥에 팔아 넘겼던 것입니다. 그 속에 잘못된 생각이 들어간 것입니다. 사탄은 우리를 넘어뜨릴 때에 우리 생각부터 우리 마음부터 지배합니다. 사탄은 오늘도 부정적인 생각, 교만한 생각, 음란한 생각, 게으름과 마음의 생각을 통해 우리를 지배하고 맙니다. 우리를 넘어뜨리고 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복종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부정적인 생각은 우리 마음속에서 사라지게 만들어야 됩니다. 부정적인 생각이 내 안에 들어오면 우리는 반드시 그것을 뿌리치고 우리 심령 속에서 주님의 말씀을 그리스도께 복종하는 그런 믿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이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뱀을 통한 유혹의 소리를 들었을 때 하와가 사탄아 물러가라, 너는 나를 이길 수 없다, 내가 너를 물리치리라, 나는 너를 넘어서리라 하고 만약에 하와가 그것을 넘어서고 유혹을 뿌리쳤다면 바로 하와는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인류 역사에 이런 비극이 없었을 것입니다. 이런 비극의 역사가, 창세기의 역사는 다른 것으로부터 시작이 됐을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하와가 아담과 생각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생각을 사로잡아 말씀에 복종시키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금단의 열매를 따서 먹었고 하나님이 주신 모든 축복을 저버리고 잃어버렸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생각을 지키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입니다. 생각을 지키면 사탄의 견고한 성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기적과 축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을 주님께서 사로잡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배합니다. 인도합니다. 하지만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시키지 않으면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빼앗길 수 있습니다. 오늘 새벽을 깨우신 주님께서 우리의 몸과 마음을 사로잡아 오늘도 세상 속에서 세상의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아 오늘 하루도 세상 속에서 승리하는 우리 예수사랑교회 온 성도 온 가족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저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사탄의 유혹에 넘어간 것이 얼마나 무섭고 우리의 온몸을 오싹하게 만들고 전부 다 빼앗아 버리는가를 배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와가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뱀의 유혹에 쫓아가지 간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사탄의 유혹에 넘어간 것처럼 그 속에서 빠져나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여 그리스도께 온 몸을 맡겨 오늘도 하루의 삶을 승리하는 삶으로 주님과 더불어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